누가 덤비든 상관없어. 내가 제일 강하니까.
제대로 해보자.
어딜 보는 거야?
이쪽이야. 한 발 간다. 터져버려라.
어딜 보는 거야?
한 발 간다. 쏘고 또 쏜다. 보여줄게.
나의 힘.
이쪽이야.
이리 와서 죽어!
돌파.
되어주지
불타버려. 한 발 간다. 터져버려라.
간다!
아직 안 끝났어. 이쪽이야.
어딜 보는 거야?
제대로 해보자.
간다!
보여줄게.
KO.
나의 힘.
너무했나봐. 게임이 쉬워서 재미없는걸. 누가 덤비든 상관없어. 내가 제일 강하니까.
제대로 해보자. 한 발 간다.
되어주지. 집이 되라고! 죽인다!
이쪽이야. 한 발 간다. 이쪽이야. 한 발 간다. 피해보시지.
을 그린다!
한 발 간다.
공기에서 되어주지.
힘껏 터진다.
집이 되라고!
불타버려. 힘 좀 써볼까?
어딜 보는 집이 되라고! 이리 와서 죽어!
한 발 간다. 이쪽이야. 돌파.
어딜 보는 거야? 나! 집이 되라고! 꼼짝 마!
알아서 쏜다. 간다. 영검 메테오.
끝까지 버텨보라고!
스트라이크.
해봐!
KO.
그럼 한번 날뛰어볼까?
Fight!
제대로 해보자.
어딜 보는 거야?
한 발 간다. 터져버려라.
집이 되라고!
한 발 간다.
공기에서 베어주지.
쏘고 또 쏜다. 한 발 간다. 한 발 간다.
어딜 보는 거야?
불타버려. 터진다. 제대로 해보자.
공기에서 베어주지.
보여줄게. 나의 힘. 한 발 간다.
바람처럼 아름다운 죽음을!
터져버려라. 피해보시지. 콤보 스타트. 한 발 간다.
KO.
다음번에는 마을에서 장비 없이 점프만 뛰어볼까?